세인트 알번즈 Folk Festival에 다녀왔습니다. 세인트 알반이라는 동네에서 해마다 하는 축제입니다. 강 건너편에 있는 이 마을을 가려면 페리를 타고 강을 건너야 합니다. 평소에는 조용한 마을이 이 축제 기간만 복잡합니다. 캠핑할 수 있는 곳에 베이스 캠프를 차려놓고 축제를 즐기러 갈 것입니다. 저의 캠핑카를 공개합니다. 이 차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고 숙식이 해결됩니다. 아주 편리하게 친구가 만들어 주었습니다.
저 정도 차 되면 좋아. 어디 큰 차이고.
이곳에서 차박을 하며 친구들과 어울리며 지낼 예정입니다. 식사 후에 페스티벌 이곳저곳을 구경합니다. 평소에는 고요한 마을이 일 년에 한 번 이 포크 축제 기간 동안은 사람 사는 동네 같습니다. 이곳은 옛날에는 귀족들만 사는 동네였다고 합니다. 시드니에서 배를 타고 강을 건너야 하는 동네로 하인들과 상인들이 배를 타고 물건을 운반했던 조용한 귀족 동네였다고 합니다.